크라센 교수님께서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 하나를 또 언급하신 부분이 있어요. 독서를 해야 되는데 어, 영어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막 이런 거를 질문을 주고받다가 대뜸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I must say, the most important factor is Korean language. The more they read in Korean, the better their Korean, the more they understand about the world, the more they have a reading habit. The better off you are in Korean, the better you'll be in English. I think we make a big mistake by not more encouraging the home language. Very, very important.
이 부분을 제가 묻지 않았는데 크라센 교수님께서 언급하셔서 제가 속으로 굉장히 뿌듯했어요. 왜냐하면 제 세미나 들으신 분은 아시겠지만 한글책 더 많이 읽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리고 한글책은 다, 다 종이책으로 읽으라고. 그리고 영어는 우리가 시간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효, 효율성을 극대화한 디지털을 삼십에서 사십, 나머지는 또 다 종이책으로 더 많이 읽어서 아이들이 독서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렸는데 어, 크라센 교수님이 대뜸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한국어로 더 많이 읽어야 된다. 모국어로. 왜냐, 모국어 실력을 능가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 영어 실력을 늘리려면 모국어의 그릇부터 늘려놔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이고 교수님도 그런 말씀 하셨던 것 같아요. 예.
어, 일반적으로는 저는 어, 옳다고 생각하고요.
음, 예.
아, 당연히 우리말이 중요하죠. 그리고 우리말이 됐든 영어가 됐든 정말로 좋은 책을 많이 읽는 거는 사실은 서로에게 도움이 돼요.
음, 음,
아, 그런데 우리는 한국인이고 한국에 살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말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 됩니다. 뭐 지식의 습득과 어떤 어떤 이 지적인 발전을 위해서도 아, 그런 의미에서는 정말로 백 퍼센트 맞는 말씀이고, 또 당연히 우리가 영어로든 한국어로든 무슨 말을 잘하려면 어떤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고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창의적인 어떤 그 아이디어를 내려면 결국은 어떤 언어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안에 있는 그 컨텐츠가 중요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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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그동안 관찰한 아, 아, 적지 않은 아이들은 사실은 어, 영어책을 통해서 어, 더 많은 지식과 어, 더 많은 아이디어를 얻는 경우도 있었어요.
음.
근데 아, 그게 일면 생각해보면 너무나 당연한 게, 음. 만약에 세상에 있는 책이 백 권이라 그래 보세요. 그러면 어, 영어 책이 제가 보기에 한 구십오 권이야.
그렇죠.
나머지가 한국어 책이냐? 그렇지 않고 한국어 책은 그 중에서 한 권 정도에 해당이 돼요.
그렇죠.
한 권이 채 안 될 것 같아요.
그만, 그렇죠. 예.
예.
그만큼 영어로 된 책이 많이 있고요. 그만큼 많다 보면 좋은 책도 많이 있어요, 사실은. 아, 그러니까 아, 그냥 이거는 한국어냐 외국어냐를 떠나서 우리가 순수하게 좋은 책을 읽는다는 견지에서 봤을 때에 음.
음, 음,
사실은 이제 영어로 된 책 중에 좋은 책, 우리에게, 우리 아이들에게 여러 가지 면에서 조-, 도움이 될 만한 책들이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음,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거는 이제 모국어냐 외국어냐의 차이가 아니라, 그렇다면 우리가 영어로 된 책 읽는 거를 외면하거나 소홀히 한다면 이거 엄청난 손해거든요, 말하자면.
그렇죠.
어, 이제 그런 의미에서라도 우리가 사실은 이 영어 책 읽기가 엄청난 큰 의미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요즘에 뭐 우리 사장님은 이제 아이티 기업을 운영하시니까 더 잘하실 거예요. 뭐 요즘 시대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정보화의 시대라 그러잖아요.
음,
그냥 나날이 그냥 이 정보량이 폭발하고 있어요, 사실은.
음,
이거는 누구도 컨트롤할 없을 정도야. 그런데 그 정보의 거의 백 퍼센트가 뭘로 되어 있습니까?
음, 음,
영어로 되어 있어요. 그것도 사람들은 영어 그러면 어, 나 영어로 말을 좀 잘하고 싶어.
음,
또 어떤 사람들은 아, 글도 좀 한번 폼나게 써보고 싶어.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제일 중요한 영어 능력은 말하기와 쓰기가 아니고 음. 읽는 거예요. 제가 음. 이 읽는 거가 되면 말하기도 쓰기도 된다, 이렇게 이런 말을 아, 말씀드리려고 그런 게 아니고 읽는 그 자체가 경쟁력이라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현장에 나오면 아시겠지만 제가 논문을 뭐 한두, 한두 편 읽어야 되는, 옛날에는 그랬다면 지금은 백 편, 천 편을 읽어야 돼요.
음,
이게 읽는 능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아예 이러한 일을 해낼 수가 없습니다.
음, 음,
뭐 회사 업무를 할 때에도 국제 업무를 본다면 수많은 어떤 비즈니스 레터라든지 서류가 쏟아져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음, 음,
만약에 여러분들의 아이가 어, 국제 변호사가 됐다고 생각해 보세요.
음,
아마 법률적인 지식보다 사실은 이 서류 더미에 갇혀서 이것들을 이해하고 처리하고 하는 일이 훨씬 더 힘들 거예요.
음, 맞아요.
이 백, 이것들이 전부 다 영어를 읽는 능력과 아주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개발자들도 대부분 개발 관련된 서적들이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 빨리 읽고 소화하는 친구가 개발을 제일 잘해요.
맞습니다. 네, 네.
예. 그, 그리고 또 그 크라센 교수님이나 또 제가 말씀드린 부분보다 더 큰 어떤 높은 레벨에서 교수님께서 정리를 해주신 것 같은데, 한국어 독서를 많이 해야 된다를 뛰어넘어서 독서를 많이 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영어로 됐든 한국어로 됐든.
그렇죠. 맞습니다. 네.
예, 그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현실적으로는 사실은 이제 영어를 통해서 읽지 않으면 아, 충분한 독서, 그 다음에 아, 내 주변에 존재하는 수많은 좋은 책들을 우리가 섭렵할 방법이 사실상 없습니다.
예, 예, 그렇죠. 음, 그렇죠.
그래서 모국어 읽기가 가장 중요하고 정말 큰 의미가 있지만 사실은 그것과는 약간 다른 의미에서 영어 읽기는 사실은 어떤 언어를 사용해도 이제는 그 모국어 읽기만큼 그 이상으로 사실은 중요성을 띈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렇습니다. 그, 그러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또 너무 영어로 시작을 했을 때 한국어 계열로 아이가 영어